범퍼를 교환해달라 그랬어.
예, 예.
그래서 교환을 했어. 차주들이 근데 이게 교환했는지 지금 살렸었는지 이걸 알 수 있을까?
절대 알 수 없습니다.
아, 왜? 반갑습니다. 신호정비티비의 봉대표입니다. 봉대표이면서 요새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 닮았다는 얘기를 엄청 많이 듣습니다. 요새 잘 나가시던데. <laughs> 댓글도 많이, 달, 많이 달리고 요새 정말 많이 얘기 듣고 있어요. 잘 나가시는 분 닮았다고 하니까 좋네요. 일단 오늘은 자동차 범퍼에 관한 특급 과외를 해드립니다. 썸네일 보고 오셨겠지만 자동차 범퍼에 관련된 거 오늘 이 영상 하나 보면 끝나고요. 제일 큰 주제는 이겁니다. 이렇게 정비공장에 차를 맡겼는데, 보험 처리로 맡겼는데 나는 범퍼를 교환을 하고 싶어요. 그래서 교환해달라고 했는데 이걸 차를 받았어. 교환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 있을까요? 얘에 대해서가 제일 큰 주제입니다. 그리고 요새 자동차 범퍼가 품질이 많이 안 좋습니다. 새 거가 나올 때 새 것도 품질이 별로 안 좋아요, 예전보다. 거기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고요. 그 다음에 자동차 사고가 났는데 범퍼를 교환하고 싶은데 교환이 안 된대, 왜 그런지에 대해서도 오늘 막 자동차 범퍼 뭐 속성, 그 다음에 뭐 특급 가외 완전 막 다 파헤쳐 봅시다. 요거 하나 보면 자동차 범퍼 교환할지 말지, 교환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. 영상 시작합니다. 네, 일단 우리 뭐 퀴즈부터 내봅시다. 많은 차들이 있는데요. 지금 이 비엠더블유도 있습니다. 이 비엠더블유가 범퍼를 교환한 건지 살렸는지 알 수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. 일단 요거는 범퍼를 교환했을까요? 안 했을까요? 교환했을까요? 지걸 살렸을까요? 요거는 견인고리 커버는 아직 안 꼽은 거고요. 색깔도 잘 맞죠? 이걸 범퍼 도색한 겁니다. 일단은 전제 조건이 일 차적으로 범퍼는요, 케이지 모빌리티 차를 제외하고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도색이 안 돼서 나옵니다. 요건 사이드 스텝 몰딩인데요. 이 사이드 스텝 몰딩도 도색이 안 돼서 나오죠. 최근에 이제 연식이 얼마 안 된 것들은 국산차들은 도색이 돼서 나오지만 한 오 년 지난 차들은 보통 도색이 안 돼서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. 검정 색깔로 해서 이렇게 도색이 안 돼서 나옵니다. 요건 현대기아차인데요. 도색이 안 돼서 나옵니다. 이걸 여기에다가 도색을 더 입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새 거도 도색이 돼서 나오는지 아시는 분이 있는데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도색이 돼서 나오지 않습니다. 색상이 변색되고 색상이 안 맞기 때문에 다 정비공장에서 센터에서 교환을 합니다. 아무튼 이건 결론은요, 이거는 범퍼를 교환한 게 아닙니다. 범퍼를 직접 살려 쓴 겁니다. 요 차 범퍼 어떤 무슨 차 범퍼인지 아시죠? 고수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쪽 뒤에 범퍼도 어떤 범퍼인지 아실 수 있습니다. 한번 맞춰 보십시오. 제가 좀 이따가 정답을 알려드릴게요. 한 개는 범퍼를 교환한 거고요. 한 개는 범퍼를 직접 살려서 도색한 겁니다. 차는 다르고요. 하나는 범퍼 순정 부품 새거 교환, 하나는 직접 살려 쓴 겁니다. 자, 한번 맞춰볼게요. 겉에서 이 도장면을 한번 보시고요. 겉에서 도장면을 보십니다.
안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통 문짝 같은 거 교환하면은 안쪽을 보고 많이 알 수 있거든요. 실리콘 상태를 볼 수도 있고 한데 이것들은 범퍼에 실리콘이 안 싸져 있습니다. 안쪽도 보셨습니다. 뭐가 새 거고 뭐가 지 것 같습니까? 뭐 아시는 분들 벌써 바로 아셨을 거예요. 정답은 요 그랜저 에이치지가 범퍼가 새 거고요. 여기 지 팔십이 지금 그대로 범퍼를 쓴 겁니다. 어떻게 하냐, 일단 요건 바로 요건 조립을 하기 전이니까 알 수 있는 건데, 새 거는 이렇게 도색이 잘 되라고 벌려서 나옵니다. 이게 떼지면 범퍼가 오므려지거든요. 근데 이거 없으면, 이거랑 이거, 이거가 없으면 범퍼가 달린 채로 보면은 전혀 사람들이 알 수가 없습니다. 전문가들도 이게 새 건지 아닌지 알 수 없어요. 왜냐면 도장은 어차피 새 거도 하고 지걸 살려서 도색을 하더라도 도색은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도장 면의 상태를 보고 이게 지걸 썼다 아니면 교환을 했다는 정말 알 수 있는 방법이 크게 없고요. 그 다음에 안에 코드를 어디 뭐 현대모비스에 물어보면 생산 연도를 알 수 있으니까 교환하는 걸 알 수 있을 텐데, 혹시나 이게 이런 것들이 도색하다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이게 없다고 해서 교환 안 했다 이게 얘기하면 안 돼요. 도색하다가 이걸 떨어뜨릴 수도 있거든요. 이게 빠질 수도 있거든요. 이 지 팔십 이 종이는 좀 오래돼 보이죠. 그래서 안에 뭐 테이프를 보면 좀 알 수 있겠지만 테이프가 다 없는 상태라면 진짜 정말 알기 힘듭니다. 전문가들도 떼가지고 뭐 자세히 봐야 알 수 있어요. 이런 브라켓 상태가 조금 빳빳하다거나 뭐 도색이 두 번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는 진짜 떼봐야 알 수 있는데 일반인들은 전혀 알 방법이 없다. 그래서 정말 믿고 맡기는 수밖에 없고, 저희 같은 공장은 아예 도색하기 전부터 열처리 부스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보냅니다. 너 일 안 하고 뭐하노 지금? 너 일 안 하고 너 내가 일 안 하고 막 하는 거 봤다.
서로 연구하고 있- 마스킹 뜯는 거 지금 연구하고 있잖아.
아, 일하고 있었네.
이 서로 이렇게 연구를 하면서 해야지 좀 더 좋은 기술로.
아, 농구 아니지?
이 지금 사장님이 와가지고 지금 이런 얘기를 하면은 우리 항상 이거 똑같은 그거밖에 안 되잖아.
<laughs> 농구 아니지? 오케이. 어, 어, 누구고?
반갑습니다. <laughs> 처음 처음 공개합니다.
처음 얼굴 내미나? 아, 신호정비에서 몇 년 일했길래 이제 처음 얼굴 내밉니까?
십 년 동안 숨어 지내다가 오늘 첫 공개하네요. <laughs>
신호정비에서 한 칠 년 정도, 팔 년 정도 거의 뭐 오픈 멤버로 엄청 오랫동안 일했는데 부끄러움이 많았었는데 이렇게 얼굴 공개한 이유가 뭡니까?
예. 항상 저기 안에서 도장 업무만 제가 전담하고 있다가 이제 공장장 업무를 이제 병행하게 되었습니다.
아, 그래서 이제 우리 박 공장장이네 이제. 김, 김현동 공장님도 이제 전반적인 업무를 많이 보기 위해서 이제 한 명을 키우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박 공장장, 그 다음에 김 공장장 두 명 투톱 체제입니다 지금. <laughs> 어, 투톱으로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코, 코토리 친구, 코토리 친구 맞나?
어, 예, 맞습니다.
아, 그 코토리가 되게 잘생겼다고 막 네 친구 잘생긴 친구 있다고 막 그랬었는데 잘생겼다고 생각하나?
어, 잘생겼지?
어, 잘- 잘생겼습니다.
<laughs> 아, 네가 네 입으로 잘생겼다.
아, 근데 지금 안경을 끼고 있어가지고.
아, 안경 벗으면 괜찮네.
네, 안경을 벗어요.
<laughs> 나이가, 나이가 어떻게 되지?
나이 지금 올해 서른입니다.
이름이 어떻게 되노?
저 박세종이요.
아, 역시 엠지, 엠지 같네. 귓구멍에, 귓구멍에 뭐 하나 꽂고. <laughs> 선배들 말을 안 듣겠다는 표시 아이가 이거.
아, 아닙니다.
아, 아이가.
소통, 소통을 위한.
아, 소통을 위해서 더 잘 들리는 거네.
네.
노이즈 캔슬링 그런 거 뭐. 오케이. 자, 우리 박 공장장 보험 처리했는데 차주들이 범퍼를 교환해달라 그랬어.
예. 예, 예.
그래서 교환을 했어. 차주들이 근데 이게 교환했는지 지금 살렸었는지 이걸 알 수 있을까?
절대 알 수 없습니다.
아, 왜?
<laughs> 저희가 일단 안에서 외형 복원을 완벽하게 하고 칠을 올리기 때문에 일반인이 봤을 때는 절대 새 것인지 중고로 했는지 절대 알 수 없습니다.
그러면 전문가들은? 우리 같이 일하는 사람들은?
전문가, 전문가들은 아주 그 디테일한 거를 찾다 보면은 간혹 찾을 수 있지만 전문가들도 사실 예, 깨끗하게 정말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
맞지? 어렵다고 생각하지? 아, 맞지? 이게 정답이다. 그리고 이제 부품 가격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요 차는 아우디라서 그냥 복원이라서 상관없지만 그냥 부품값만 딱 단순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독일 삼 사 보통 뭐 아우디, 벤츠, 비엠더블유 이런 차들의 범퍼는요, 보통 뭐 삼 시리즈부터 시작해서 S클래스를 간다고 하면 아무리 싸도 육십만 원, 칠십만 원에서 비싼 것들은 한 백만 원 정도 좀 넘어갑니다. 범퍼 하나에 평균적으로 수입차 범퍼는 팔십만 원 잡으시면 됩니다. 범퍼 이 껍데기만요. 나머지 이런 건 다 별도입니다. 이런 거 별도, 센서 별도, 하단 별도로 해서 범퍼만 평균 팔십만 원. 그 다음에 현대기아차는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안에서 다 끝납니다. 뭐 에쿠스, 제네시스까지 다 아반떼부터 뭐 모닝 이런 것들은 육, 칠만 원밖에 안 하고요. 그리고 보면 이렇게 이거 트래버스, 제가 얘기했었죠. 트래버스나 콜로라도 이런 차들은 범퍼가 뭐 백만 원, 이백만 원, 삼백만 원 엄청 비쌉니다. 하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하는 쉐보레의 트레일블레이저, 트랙스 이런 차들의 범퍼는 보통 뭐 한 이십만 원에서 왔다 갔다. 현기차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비싸고요. 삼성차도 마찬가지입니다. 삼성차도 범퍼가 한 이십만 원에서 왔다 갔다. 쌍용차는 도색이 돼서 나오는 게 있기 때문에 도색이 돼서 나오는 것들은 범퍼가 티볼리 같은 경우 뭐 삼십만 원대, 렉스턴 이런 거 사십만 원대 이렇게 하는데 도색이 안 돼서 나오는 것들은 또 그것도 한 이십만 원 전후 합니다. 현대기아차가 부품값이 범퍼뿐만 아니라 모든 게 차 다 저렴하긴 합니다. 범퍼는요. 가격까지도 설명드렸습니다. 이 대본 없이 합니다. 그냥 진짜 애들 일하고 있는 와서 들이댄 건데 저랑 똑같은 말 하죠. 진짜 그렇습니다. 범퍼는 일반인들이 교환했는지 아닌지 알 수도 없고 전문가들도 알 수 없어요. 근데 단 하나, 한 진짜 한 세 번, 네 번, 막 다섯 번 정도 이렇게 도색을 더 입혔다 이러면은 알 수도 있습니다. 도장면 상태가 정말 안 좋거든요. 근데 대신 전문가들이 알지 일반인들은 잘 모릅니다. 그리고 외형복원을 정말 잘 해놓으면 네 번, 다섯 번 해도 잘 모를 수도 있어요. 근데 차주님들은 계속 교환해달라고 하죠. 이제 일, 하나는 알았죠. 교환을 했는지 교환을 안 했는지 이거는 일반인 전문가들도 알 수 없다. 안을 봐도 잘 알 수 없다고 말씀드렸고, 범퍼가 스크래치가 났어요. 스크래치 났는데 이게 범퍼 교환을 하는 게 나을지 범퍼를 살려서 도색하는 게 나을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조금 시간이 좀 기네요. 이 부로 넘어갑니다.